제가 같이 있고요. 필성. 안녕하세요. 돈태산 아재입니다. <laughs> 아, 돈태산 아재입니다. 지금 먹을 것은요, 족발. 야, 족발입니다. 아미 족발입니다. 아미 족발. 아미 족발. 세트를 이렇게 해갖고 28,000원 하더라고요. 와, 이게 소자인데요. 엄청 비싸요. <laughs> 야, 중짜가요, 4만원 하고요. 대짜가 7만원 하더라고요. 그래갖고요, 이렇게 잡아야지 보냈어요. <laughs> 왜 비싼 거 가니까, 아유, 그러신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호래는 더 비싸, 호래는. 와, 비싸대. 물가가 이렇게 비싼데, 그 시기는 지랄레벨 떨고 있고, 참, 지그들만 살면 된다, 이거죠, 지그들만. 콩나물 간장국, 콩나물, 간장 넣은 거, 콩나물 간장국. 소주 한잔 먹고. 아직, 손님 들어올 생각을 안 하셨네. 한잔 됐죠? 아, 초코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짠. <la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짠. 오늘 막 제각대로 오셨구만. 고마워요. <laughs> 아, 족발 먹어요, 족발. 고기는 무엇이랑? 밥이랑 먹어야 된다. 고기는. 무조건 밥이랑이다. 아, 밥이랑. 막. 와, 고기. 족발. 무. 야야야. 양파, 양파, 간장. 마늘. 고추, 야, 고추 딱 3개 있다. 예, 된장, 신장. 아무리 비싸도. 이건 새우젓. <laughs> 에이, 내 거야 큰 거 하나, 그냥. 호르몬 주사 맞는데, 3일 동안. 아이고야, 그랬구나. 입원해야 해서, 딱 호르몬 주사 맞는데, 3일 동안, 뭔가 있겠지. 이 새끼가 그렇게 3일 동안 입원하러 가겠지. 웬만해서 병원에서 입원 안 시킨다. 음, 음. 음, 음, 음. 나 그래도 시원하게 하니까 다행이다, 야. 음. 그럼 3일 동안 학교를 못 가네. 어디 가서 하면 되네. 병가. <laughs> 까까봉. 우와. 와우. 깻잎하고요. 깻잎은요, 언제나 맛있어요. 근데 깻잎을요, 한국 사람 먹던데요. 그 요즘 중국인들도 먹더라. 중국인 유튜브에 깻잎이 나와. 웃기죠, 그죠? 응. 웃기지도 않아. 저거를 안 먹었거든. 소나 먹는다 하면서. 그리고요, 한국인들은, 야, 채소 생을 안 먹어. 야, 기름에 볶아서 먹든지 물에 삶아서 먹지. 우리처럼 이렇게 생으로 쌈을 안 먹는다 하자. 중국은 쌈 문화가 없어요. 예, 아예 쌈 문화가. 근데 그냥 따라한다고 지랄 떨어. 아이고, 씨. 진짜 양파, 양파. 너는, 마늘, 혼자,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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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카노? 왜 카는데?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아, 한 잔 먹어야 돼, 또. 어. <laughs> 교도소 병원 안 가요. <laughs> 교도소 병원 없어. 응. <laughs> 일반 병원에 간다 하기는. 일반 병원에. 꽁꽁 묶어갖고 간다 하기는. 팔다리만 꽁꽁 묶어가. 막. 휠체어 있잖아, 휠체어 그거 탁 태워갖고 그만 간다 하자. 음. 음, 음, 음.
맞아. <laughs> 팔다리 꽁꽁 묶어갖고 동만 못 가게 일체 채워가지고 그래야 병원 간다 할게. 아니, 의무과만 있고 병원은 없어. 교도소. 의무과 있고 일반 병원에 간다 할게. 의무과장이라고 있어. 돌팔이. <laughs> 돌팔이. 아, 나 나이다. 근데 그래, 저것처럼 의무장교처럼. 응. 근데 의무장교는 전문의들이 와. 아무나 못 와. 한잔 아닙니다. <laughs> 아우. 상추. 야, 상추에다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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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밥을 딱 놓고. 족발. 아, 족발 여러분들. 소주 한 잔은 낭만이잖아, 낭만. 야, 좋아. 아이, 좋아. <laughs> 고추는 통으로 해갖고. 자, 야, 한 사만 있어. 음. 됐다, 못됐다, 그거. 엄청 못됐다. <laughs> 야, 아, 되게 못됐다. <laughs> 너무 못됐어요. 아, 맛있다. 콩나물국인데요. 그냥 간장국, 간장국. 콩나물국인데 간장은, 응. 아, 아따, 되게 맵다. 요번에는 배차로다가, 밥을, 밥이랑 먹어야 돼, 고기는. 진짜로. 고기는 밥이랑 먹어야 한다. 야, 삼겹살하고. 무조건 고기는 뭘로, 뭐랑 먹는다고요? 네, 밥이랑 먹어야 한다. 아, 따고 꼬치가 튀김했네. 아, 못됐다. 진짜 못됐다. 꼬치가. 양파. 야, 무말랭이. 자, 아, 대장님! 족발 드시러 있어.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 배차로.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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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배추가 아니고 배차. <laughs> 음. 자고로 음식 장사는요, 손 벌벌벌 떨면요, 그 집은 망하는 거야. 매일 그냥 막 퍼져가고 막. 나 옛날에 이런 예가 한번 있었어요. 그 집에 종업원이 있었는데, 이 양반이 주인 싫다고, 나, 손님들한테 막 퍼져버린 거라고, 마마, 뭐든지 마마. <laughs> 야, 그만, 막, 2분 같은 1분 줘보고 막 그랬어. 그러나? 그게 소문이 나갖고 저 집에 가면 막 맛있는 거 뭐 억수 많이 준다 해갖고. 야, 소문에 소문에 소문이 나갖고 막 그 집이 장사가 대박 쳤다니까. 야, 망해라고. 그 직원은 이게, 야, 그 집 사장 망하라고 그 지랄 떨었는데, 장사 더 잘 됐거든. <laughs> 야, 장사 더 잘 됐거든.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 보면, 오래 장사하신 분들 보면요, 물어보이소. 딱 물어보면 딱 정답 나옵니다. 먹는 장사는 이문 따지고 하면 망한다고. 응. 손님한테 푸짐하게 줘라. 이렇게 하거든. 그래야 남는다, 이렇게 한다, 하기나. 야, 그게 남는 거래. <laughs> 아, 근데 돼 있어. <laughs> 배차 샀습니다, 배차. 아이고, 야. <laughs> 음, 음. 마늘, 어? 통마늘. 된장에. 우리 집 된장. 까마짝거리 하죠. 음. <laughs> 너무 좋다. <laughs> 까마짝거리 해요. 이 집이 족발 너무 잘 먹었다. 야, 너무 잘 먹었다. 아, 좋다. 역시, 회기는 밥이랑 먹어야 된다. 응, 밥이랑. 요즘 꼬상추가 되게 비싸졌어요, 여러분들. 청상추보다 꼬상추가 비싸졌다, 가격. 음. 아싸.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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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요래, 요래. 오, 좋아, 좋아. 멋져. 아주 멋져요. 자, 여러분들. 한 사람 더 있어. 음, 음, 음. 좋아. 아, 뭐 이래 됐노, 이. 좋다. 음. <laughs> 자, 여러분들. 한잔 합시다. 또 한잔 하죠. <laughs> 토코야, 지금 저녁 시간인데, 지금부터 9시까지 저녁 시간이잖아. 6시부터. 짠. 어. 오, 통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통으로. 아, 새우 젓갈하고, 지랄도. 양파 요게 다예요. <laughs> 음. 양파 한 개 들어갈라나 모르겠다. 그죠? 무시도. 무시도 하나 들어. 하나, 반개, 하루에 반개 파는가 봐. 응. 마늘도. 야, 마늘 하나 쓰는 거야, 하나 쓰는 거. 고추도 한 개. 그러면 하나. 이래 손 덜덜덜 떨면요. 거짓 망합니다. 망해. 새우 젓갈 지금은. <laughs> 아재, 아주 더워. 오늘 덥더라, 많이 더웠다. 아, 따뜻하다, 아니야? 오늘 많이 따뜻하다. 어떤 박사님이 가는데, 한국이 자꾸 아열대 지방으로 바뀐대요. 대만, 그 오키나와가 아열대잖아요. 필리핀 이쪽으로. 한잔 줬어. 필리핀, 대만, 예, 예. 그 다음에 오키나와 이쪽으로. 아.
한잔합시다. <laughs> 음. 자, 깻잎에 양파를 탁 해갖고, 영에 줘서니까 먹어야죠, 뭐, 그죠? 제가, 야, 쌈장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줘서니까 먹어야죠. 이거다. 야, 이거다, 이거. <laughs> 음. 자주 넣어줘. <laughs> 조심 넣어줘. 아, 너무 좋다. 됐냐? 식사는? 애도 아직 식사 안, 식사하실 건데, 이제. 병원에. <laughs> 아, 새콤하다. 아, 나 그 식사 너무 많이 하다. 새콤해요. 콩나물 좀. 딱 요거 드세요. 10개도 안 됩니다. <laughs> 뭐 이상하게 떴어요. 뭐, 응? 바로 구매, 뭐, 이거 헛소리하고 잡았던데, 이거. <laughs> 아, 이거 벌써. 어이구야. 좋아요. 콩나물. 한 그릇 안 팔리겠다. 콩나물 요만하게 한 그릇. <laughs> 음. 콜라. 여러분 콜라하고 주스하고, 야, 이거는 그냥 먹으면 치매 걸린대요. 몰라요, 카드. 아우, 야. 이거 펩시입니다, 펩시. 코카가 아니고 펩시콜라. <laughs> 밥하고 이렇게 먹어야 돼. 고기. 족발은, 뜯는 맛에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뜯는 맛에. 콜라겐이 많잖아요. 닭발하고 족발하고. 누가 하던데, 어, 맞다. 누가 했는데. 뭐, 숭님이라고 있었어. 그분이 50개는 하고 이렇게 아프잖아요. 그러면 쑥하고 닭발하고, 야, 막, 그 넣고 그냥 꾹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 쑥, 그거 쓰거든요, 쑥도. 삶아갖고 떡을 해먹으면 괜찮은데. 그냥 안 삶고 생으로 먹잖아요. 써요. <laughs> 야, 융모초처럼 써요. 족발. 음? 그치? 밥이랑 먹으니까 술도 더 취하고, 맛도 있고, 딱 좋네. 응, 딱 좋아. 그거 다 먹읍시다. 저거야, 오늘 밥 뭐 먹니? 저녁에 오늘 뭘로 먹니? 맛있는 거 뺏어 먹으러 가게. <laughs> 맛있는 거 해갖고 먹으면 뺏어 먹으러 가게. 아유, 저거야. <laughs> 여러분, 우리 초코가요, 초코님이요. 제 고향 동생이 고향 동생. 아, 과자? 저녁 과자를 먹어? <laughs> 제 고향, 응. 같은 고향이야. 같은 지역. 응. 면소재지, 같은 면소재지. 콘칩, 아, 콘칩, 우유에 콘칩. 우유에 콘칩에 우유, 우유 갖고, 응. 빼빼로. <laughs> 음, 음.
아, 오빠야, 너 빼빼로 좀 사주지. 내가 사볼라 하이. 아, 마트 그 직원들이랑 욕할까, 저거 할까 싶어갖고 내가 뭐해. <laughs> 음. 아, 어제 홍마트 가가지고. 여러분들 한잔 합시다. 사줄 사람 없는 게 할까 싶어가지고, 그냥, 아이고, 막, 그랬다 할게. 족발 묶고. 인간 되려고 하면요. 사람 되려고 하면 많이 먹어야 돼요. <laughs> 마늘. 아직 사람이 덜 돼갖고. <laughs> 음. 어? <laughs> 자네가 샀다고? 아이고. <laughs> 나 딸 준다고? <laughs> 아빠가 딸이면 사줘야지. 응. 아빠가. 아이, 그런 낭만도 없나 보다. 아따, 야. 응? 콜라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또 맛이 또 있네. <laughs> 시원하게 해갖고. 자, 그 상추 쌈 싸갖고요. 깻잎에 상추 딱 싸서 밥을 넣고, 밥을 딱 넣고요. 거기에, 된장을 뜩 치발라갖고, 고기. 아, 나는 살코기, 이 족발 살코기보다 나는 껍질이 더 맛있는데. 그쵸, 여러분들? 껍질이 쫀득쫀득하고, 쫀득쫀득하고, 구수하고, 고소하고 구수하고 그런 맛이 나잖아요. 근데 살코기는요, 벅석벅석해서 싫어. 지금 그래, 지금. 살코기만 많아. 벅석벅석해. 껍질을 많이 줘야 되는데. 요 껍질을. 콜라겐. 응, 콜라겐, 콜라겐. 양파. 아, 보삼김치, 보삼김치, 보삼무김치, 보삼무. 한 잡사 벌써. 응. 음. 음. 와. 음. 맛있어요. 오. 이걸 먹어야 돼. 콜라겐은. 그냥 껍질. 족발 껍질. 콜라겐. 음. 너무 좋다. 응, 응. 네? 족발 못 먹는다고? 보삼 겨우 먹고? 야, 동현이, 어서오세요. <laughs> 동현이. 와. 엄청 맛있다. 음. 어? 저희도 형님은 그 저녁 식사 잡수러 갔었어요. 6시 반 됐으니까. 야, 저녁 시간 됐다, 병원에. 이 와이카메다. 응, 응.
역시 이 살코기보다요. 아, 나는 이게 더 맛있다고 막 이게. 야, 이게. 이게. 여러분들도 그렇죠? 살코기는요. 그냥 벅석벅석해. 어. 벅석벅석해요. 와, 좋다. 쇼츠 영상에 나레이션은 알바생을 썼는데 한번 들어봤어요? 한번 들어보죠. <laughs> 오셔가지고. 어. <laughs> 어? 어. 엄청나게 맛있. <laughs> 아, 맛있다. 야. 응. 맛있어. 간장. 응. 아, 맛있어요. 그냥. 아, 요거, 바로 요거거든, 요거. 요거. 껍질. 응. 미국 사람들, 외국 사람들이 말 그대로 표현하면 이렇게 꼬무 씹는 맛이 <laughs> 맞아. 우리는 이 식감이 좋잖아요. 걔들은 이게 꼬무 씹는 식감이거든. <laughs> 어, 쫀득쫀득한 식감이 걔들한테는 쫀득쫀득한 게 아니고 <laughs> 고무 씹는 식감. 껌도 고무잖아요. 껌이 고무예요, 고무. 우리말로 하면 껌, 고무. 껌 씹는 거 <laughs> 기분. 아, 소콜 먹어볼까요? 소콜 해갖고 먹어볼까? 옛날 생각하면서. 아, 소콜. 소콜. <laughs> 아이고, 소콜 먹고 취하면요. 아, 할아버지도 못 알아봐요. 소주에다 콜라 딱 섞어가지고. <laughs> 1대1로다가. 1대1로다가. 어? 제주도? 어, 그거 12명. 못 찾았다 하던데. 아직 못 찾았대. 응, 응. 어. 저도 뭐야. 못 찾았대. 한국 사람 전부 다 15명인데, 2명은 다치고, 어. 아니, 15명인데, 12명은 그 시기하고 한 명은 죽고, 2명 다치고, 12명은 행방불명이고, 그것도 죽었어. 고등어 부산, 야, 부산, 배인데, 부산 배인데, 부산. 고등어 배, 고등어 배. 고등어 잡으러 가갖고, 그 난리 났다 하대. 배가 뒤집어져 버렸대, 배가. 거의, 거의, 거의. 자, 소콜입니다, 여러분들, 소콜. 양주 같죠, 그죠? 딱 양주 같잖아요, 그죠? 소콜 한잔 합니다. <laughs> 소콜. 먹기는 막 억수로 좋아요. 어, 먹기는 고마워. 먹고 나고 나중에 취하면 감당 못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진짜로. 취하면은 감당 못해. 감당 못할 정도로 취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다 찍어갖고. 간장에. 초간장, 식초간장에. <laughs> 응. 아, 갑자기 또, 머리에 다리 오지 마. 왜? <laughs> 아, 좋다. 응. 콜라, 그치? 처음 보지? 어. 어, 초콜, 그치? 맞아. 콜라, 야, 진짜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간만에, 간만에, 오래간만에 먹는다. 안 먹다가. 공짜로 이게 서비스를 주니까 먹는 거지. 일부러 사보라 하면 안 사 먹어. 아, 진짜. 안 사 먹어. <laughs> 어. 밥도 먹고, 또 소콜 한잔. 자, 소콜, 소콜. <laughs> 소콜. 좋아요. 자, 따라가지고. <laughs> 아우, 너무 좋다. 무서울 정도로 맛있다. 오래간만에 먹어서 그런가 봐요. 그쵸, 여러분들? 간만에 먹어서. 응, 아이고. 자, 나도 한잔 합시다. 응, 응. 자, 한 잔. 짠. <laughs> 좋다. 오, 역시, 이 맛이지. <laughs> 야, 역시, 역시. 이거, 아, 이거 껍데기 부분. 이게 맛있어. 야, 어제 나이 먹어, 어릴 때는 살코기가 맛있더만, 나이 먹으니까 입맛이 또 바뀌네요. 어, 입맛이 바뀌어. 야, 입맛이 막 바뀌어. 좋다. 아, 너무 좋다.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다 먹어야 돼요. 밥은 남기면 안 돼요. <laughs> 밥 먹어요. <laughs> 야, 살코기를 간장, 초간장물에 담가서. 음. <laughs> 너무 좋아요. 음. 아, 저는, 야, 오늘 하나은행 갔다 왔는데, 하나은행이 외환은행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그 경상시기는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범물동, 대구 법원 앞에 갔다 왔다. 그랬죠. 범물동이 법원이거든요. 법무사거리. 야, 야, 법무사거리. 범어동, 범어동. 거기가 범어동 이게. 옛날에는 저 주변에 전부 다 닭장이었어요. 닭장. 아, 그 수성구 쪽으로 이쪽으로. 다 키웠어, 닭. <laughs> 수성 경찰서 그는 못이었는데, 그 옆으로 전부 다 양계장이었어요, 양계장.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어? 치과, 이빨, 충치. 원래 여러 번 간다. 음. 아니야, 돈 벌려고 그런 게 아니야. 음. 어, 돈 벌려는 게 아니고 원래 그렇게 간다. 그게 치료하는 게 금방 그렇게 안 된다. 음. 아우, 야, 아우, 가려워. 진짜 가려워. 응, 응, 응. 응? 레스피씨님. <laughs> 아이고, 나도 이제 봤네. 우리 초코님 인사를 이제 봤네. 빨리 오이소. 짠. <laughs> 안녕하세요. 네, 레스피씨. 응. 지금, 출근 아니지, 그지? 응, 응. 아, 진짜, 이렇게 다 팔았다고? 아이고, 그 비싼 거예요. 비싸게 돈 주고 사갖고. 응? <laughs> 응. 비싸게 돈 주고, 그거 진짜 비싸게 샀잖아. 비싼 거 샀잖아. 응. 아, 와이 좋노? <laughs> 자, 술 이제 그만 먹어. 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지금 소주요. 한 병 좀 더 먹었어요. 한 병 먹고, 좀 더 먹었어. 좀 더 먹었어. 좀 더 먹었어. 아, <laughs> 야, 여러분들. 술은요? 술이 나를 통제하면 안 돼요. 내가 술을 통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잡숴야 돼요. 그게 술이에요. 한자 해보세요. 술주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음. 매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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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 팔고? 음. 한 번에 올렸는데.
10분 만에 막 댓글이 막 <laughs> 서로 산다고? 아, 그러면 더 비싼 건데. 당연하지. 지금 여러분들 깔치가 끝물이래요. 좀 있으면 이제 학공치하고 감정이 나옵니다. 저 잡아 먹어야 돼. 진짜로. 저 잡아 먹어야 돼. 콩나물국에 말아 먹어야 돼. 콩나물국에. <laughs> 밥 말아갖고. 입맛 없을 때는요, 미역국이나 콩나물국 끓여갖고, 말아갖고 막 후루룩 후루룩 먹어봐야 돼. 입맛 없을 때는. 아니, 뭐, 고등어 좀 짭짤하게 해갖고 굽어갖고, 그래갖고 물 말아 먹으면 또 맛있어요. 음. 음. <laughs> 음. 감생이야, 맞아. 음. 감생이 꼴락. 음. 어우, 다 먹었어요. 와, 진짜 잘 먹었다. 음. 음. <laughs> 여러분들 볼락이요. 우럭이 우럭. 조피 볼락이요. 우럭. 아셨죠? 우럭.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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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너무 좋다. 아우, 가려 죽겠어요. 많이 먹으니까 그냥 오만 개 다. 아, 된장 뚜껑 닫아야 돼요. 완전 안 닫아도 되는데. 또 된장은 뚜껑 필히 닫아야 돼요. <laughs> 그 다음에 고기는 요래, 요래 딱 해놓으면 돼요. 요래, 요래 딱 덮어놓으면 돼요. <laughs> 음. 고기는, 그냥, 아우, 좋다. 그래, 응. 응? 홍숙님, 어서 있어. <laughs> 나, 저녁 김치는 자사주가? <laughs> 응, 응. 전제 먹었다. <laughs> 그런데 제주도 사투리 쓸 때요. 숟가하고요. 숟가하고요. 어. 맛이만 쓰면 돼요. 그랬나 맛이, 저랬나 맛이. 해줄까, 안 해줄까? 응. 해줄까? 했다 맛이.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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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콜라 진짜 오래간만에 먹는다. 응? 미국에 어느 저명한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씀이 세 가지를 꼭 먹긴 끊어야 될 게 있대요. 그럼 미국 사람들 기준입니다. 콜라, 오렌지 주스, 집에서 만든 주스 말고, 야, 그 시판하는 주스 있잖아요. 왜 시판하는 주스는 왜 안 좋으냐면 여러분들, 그게 당분이 들어가요. 설탕 물엿이 들어간다고. 그래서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온 음료도 안 좋대요. 먹으면 안 된대요. 이온 음료도. 그거 먹으면요, 치매 온대요, 치매. 그런 거 먹으면. <laughs> 근데요, 다 믿을 게 못돼. 다 못 믿어. <laughs> 어떤 할아버지가 나이 90이 넘었는데, 다 돼가는데, 지금 93세인가 94세인가 그래요. 저 강원도, 야, 그 있잖아요. 산골에 사시는 그 할아버지 있잖아요. 92인가. 아이고, 하루에 소주 있잖아요. 사원들이 소주요. 한 병 먹어, 하루에. 얼굴 빨개지고, <laughs> 빨개라. 어. 아, 웬만하면 드지 마이소. 차라리 소주 한 잔, 그렇지. 소주 한 잔, 한 잔만 딱 드시, 한 잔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잔만. 여러분, 하루에 한 잔. 한 잔만 딱 드세요. 혈액순환에 참 좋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억지 좋답니다. 아, 오늘 잘 먹었네. 고맙네. <laughs> 요래 인사해야 돼요. 요 덮어야 돼요. 요 덮어놔야 돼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타임. 덮어야 돼요. 이건 없고요. 은박지도 없고요. 야, 은박도 없고, 요걸로다가. 아, 봉지, 비닐봉지. 저 이것입니다, 이거. 야, 이제 다 돼간다, 이것도. 야, 다 돼가서 구하러 가야 돼요. 짜자잔. 마르니까, 마르지 말라고, 요렇게. 요렇게. 야, 요걸 삼키는데 이따 냉장고로 그냥 딱 들어가야 되고요. 요래 열흘만 놔둬도 돼요, 여러분들. <laughs> 음. 아, 좋아요. 방송에 감사합니다. 아, 좋다. 배부르다. 배부르고, 알딸이하게 취하고 그러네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저녁 시간이에요. 지금 48분인데요. 50분에 마칠게요. 2분 남았어요. 2분. <laughs> 항상 놀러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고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laughs> 야, 덕분이에요, 덕분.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야, <laughs> 필승! 감사합니다. <laughs> 야, 여러분들, 그래야 돼요. 아, 좋다. 배부르다. 배부르고, 등 따시고, 최고 아니야, 그죠? 배부르고 등 따시면 최고라. 그만큼 좋은 거 없어. <laughs> 아, 아우, 진짜로. 아, 우리 사건이. <laughs> 내 고향. 야, 우리 고향에 여동생. 아, 예, 고향. 친여동생은요? 세상 변했어요. 세상 떠났어요. 이 세상이 싫다고 그냥 다음 세상 가버렸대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너무, 참 좋아요. 멋져요, 멋져. 압력밥솥을 하나 시켜놨는데, 야, 스텐으로 된 거 25인분으로. 왜 25인분으로 시켰냐면요. 야, 여러분들, 갈비 찜 요리 한다든지, 야, 찜 요리를 한다든지, 감자탕 요리할 때, 돼지 등뼈, 그 삶아야 되잖아요. 이제 살짝 초벌 삶고 다 할 때는 그 찜 딱 좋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닭백숙 할 때도 좋고, 야, 삼계탕 끓일 때도 좋고, 다 좋아요. <laughs> 알겠죠? 다 좋아요. 그래, 알겠어요, 여러분들. 자, 마칠게요, 여러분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아, 오늘 인사 없어요. 자주 한다고 막. 한 잔 취했나 보다. <laughs> 아, 한 잔 취했나 봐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마치도록 할게요. <laughs> 저녁 식사 맛있게들 잡술 거요. 예, 그렇게 하이소. 바이바이. 예, have a great day. See you next time. <laughs>